이번에 갈 거는 시드피나하 슬픔의 어려움 난이도 가겠습니다. 슬픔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간단한 게 그냥 중간 보스 4마리에다가 그 다음에 보스 피통이 제일 작아요. 그래가지고 금방금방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물수심이 제일 얕죠, 이게. 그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는 아까처럼 똑같이 이전에 했던 것들과 똑같이 전장 불고 레인지로 잡습니다. 파삭 키고 잡아볼게요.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소영님 어서오세요. 라밀레즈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쟤 왜 저렇게 멀리 있어? 저렇게 멀리 있어도 이게 유사 20렙이라갖고 쉽게 저렇게 땡겨집니다. 아이고, 캔슬했다. 실수로. 괜찮아요. 어차피 비전 있어가지고 땡기시면 됩니다. 이렇게 퓨즈 떴는데 안 먹고 할게요 그냥. 아니, 나 좀 먹을까? 먹는데 얼마 안 걸리니까 빠르게 후루룩 찹찹하고 <clears throat> 갑시다. 마침 토하림 터졌네요. 토하림 터졌으니까 쉴드 한번 하고, 이때 어떻게 하냐, 버스트를 킵니다. 버스트가 공짜죠 이거는. 가지고 엄청 좋습니다. 항상 이거 도루칼 보고 여유가 된다 싶으면 버스트를 쓰셔야 돼요. 그게 최고입니다. 그 다음에 애들 끌어다가 잡고, 그 다음에 또 잡고 끌고 죽이고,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깰 수 있죠. Shield of Trust 한번 쓰고, 여기서도 한번 더 여기서 잡아볼게요. 어차피 도루카도 많으니까. 아, 도루카 별로 없네. 그래도 이렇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냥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실수했다. 괜찮아요. 어차피 도루카 채우면서 하면 되니까. 얘를 갖다가 때려서 넣고, 얘도 때려서 넣고, 어차피 도루카를 채워야 되니까. 렉 걸리네요. 그래서 서버가 계속 멈추는데 왜 이런지 잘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마비노기 자체력이라 갖고 이거는 지금 전장이 풀렸거든요. 그냥 하겠습니다. 쉴드 한번 하고요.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그 다음에는 이쪽이죠. 전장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
전장 한번 하고 Explosion 한번 쓰고요. 도로카를 아껴야 되니까. 그리고 컨버전으로 도로카 좀 채우고 얘로 때려가지고 도로카 좀 채우고요. 어차피 근접이기 때문에 쟤네가 그냥 외롭게 채우시면 됩니다. 맞을 걱정하지 마시고. 저렇게 럭키 피니시가 뜨면은 도로카를 많이 주기 때문에 항상 저렇게 피 조금 남아있는 애들은 저렇게 잡으시면 돼요. 그리고 빨간색을 다 잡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frenzy로 마무리 하셔도 되고, 빨간색이 frenzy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비와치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. 비와치 한번 하고, 그리고 죽음의 무도 하면서 얘네가 투명화가 됩니다. 투명화 되니까 조심해야 돼요. 크리가 안 뜨네. 알강 무기 들고 있으면 크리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알강 무기를 끼고 때리는 습관을 들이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때리다 보면 이렇게 투명화가 돼요. 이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조금 그렇죠. 이럴 때 어떻게 하냐, 스태프 들고 meteor 시전합니다. Meteor 시전에 잡으시면 돼요. 투명화 풀리거든요. Meteor 쓰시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가끔 가다가 안 죽는 애들이 있는데 이럴 때는 비폭을 터뜨려요. 비폭 빵 터뜨리면 크리가 뜨면 죽습니다. 이렇게 패시 트롤링을 하네요. 예, 서포트 모드를 항상 하셔야 됩니다, 님들. 안 하면 저렇게 개트롤을 하기 때문에 항상 서포트 모드로 해두시는 게 좋아요. 비폭으로 잡을게요. 회수로 잡을게요. 오래 걸리니까. 뭐야, 왜 이렇게 안 죽어? <clears throat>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무튼 여기가 좀 헬이에요, 생각보다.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, 구석 가서 위기탈출 한번 합니다. 위탈 한번 하고, 위기탈출이 저 밑에 있네요. 그 다음에 비워철 한번 하고 마왕폴 하나 먹고요.
뭐야, 꼈어요. 아, 됐다. 얘가 이렇게 때리기 때문에 그냥 펫을 소환해갖고 디바인 하는 게 더 편해요. 얘네가 많기 때문에 두 마리면 괜찮은데 많아가지고 웬만하면 그냥 디바인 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. 애가 때려가지고 방해되니까 딜로스 발생하기 때문에 펫을 붙이고요. 펫하고 너무 가까이 있으면 뭐 파불이나 뭐 썬더나 이런 게 날아오기 때문에 좀 떨어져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거 할 때는 데스마크 하는 것도 괜찮아요. 데스마크 하면서 할게요. 붙어있으면 이렇게 쏘죠. 그리고 썬더 같은 경우는 2차징 혹은 1차징이 날아오기 때문에 두 번까지 기다렸다가 해제하는 게 좋습니다. 라이트닝 매직 쉴드 같은 경우에. 그리고 비와치를 한번 할게요. 꺼진 것 같은데. 비와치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데스마크 하면서 해볼게요. 데스마크 유무 차이가 좀 있죠, 생각보다. 30%나 데미지가 많이 차이나기 때문에 피하고. 대신 지속악세가 없으면 이렇게 빨리 끝납니다. 지속악세를 껴야 되는데 서버 귀찮아갖고 그냥 해놨습니다. 얘부터 죽여갈게요. 석가브레스를 같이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맞기 때문에. 마나 검로, 마나 포션 마시고. 이게 혼자 오면은 좀 억세요. 이게 중간에 그 뭐냐 부조화 형상 걔도 이제 막 투명화가 되고 이래갖고 핫핑크 우드 이런 식으로 아무튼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따가 빼고 템 소환에 좀 걸리네요. 그리고 이번에 오른쪽 갈게요. <clears throat> 오른쪽 가가지고 전장 한번 하고 물공포 하나 먹을게요.
아무튼 혼자 오시면 저 중간 보스 빼고는 다 할만해요, 나름. 그 다음에 템을 좀 수합할게요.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저장 한번 하고요. 저장 한번 하고 나서 템을 다 바꿀게요. 그 다음에 캔슬하고요. 영상 스킵하고, 그 다음에 가까이 가서 하데스 미르를 하고, 그 다음에 패스를 꺼내서 디바인링크를 하고, 투안이 좋습니다 여기서는. 그리고 데스마크를 한번 하고, 그리고 볼미아스 끼고. 저게 이제 피가 빠지는 게 저게 뭐냐면 이제 피 흡혈 표시 있잖아요. 저게 이제 저기 물고기에 닿으면 그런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피가 살짝씩 따는 거라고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. 맞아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쟤한테 이제 저 보스한테 맞을 경우에 그러니까 뭐 던지거든요. 저런 식으로 던지는데 저 던지는 거 맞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반각이 걸립니다. 반각 걸려가지고 다음 데미지가 좀 세게 들어오죠. 가지고 저거 맞는 것도 좀 웬만하면 피하는 걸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뭐 따로 이제 위험한 건 없어요. 그냥 심장 패턴도 캔슬 하려면은 저거 패스를 넣으면 사라지고 어그로가 풀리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저렇게 이제 피 빠는 건데, 피 빠는 것도 400 딱 피만 빨리거든요. 가지고 그렇게 위험한 것도 아니에요. 그리고 그 대신에 많이 맞다 보면은 피가 어느 순간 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건 체크하셔가지고 피하도록 노력하시면 됩니다. 딱 위험한 패턴은 없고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여기까지 녹화 종료할게요.